지난 영상에서는 배드배치 일 화에 대한 주관적인 감상을 말씀드렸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배드배치 일 화 속 각종 Easter egg들과 자잘한 설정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러 전투는 사실 칠 시즌 오프닝에 나온 전투 장면입니다. 그 당시에는 아무런 설명이 없었기에 배드배치에 등장할 장면일 줄은 아무도 몰랐죠. 시스의 복수 속 장면들이 배드배치의 그래픽으로 등장합니다. 단순히 영화 속 사건들이 언급된 것 이상으로 확장 세계관 작품과 영화 작품 사이에 거리를 좁혀줍니다. 데파 빌라바와 케일럽 듀미 싸운 칼러 전투가 retcon되어 묘사됩니다. 여담이지만 두 사람 또한 클론전쟁 칠 시즌의 카메오로 등장한 적이 있습니다. 빨간색 장갑복을 착용한 데파 빌라바의 부관 그레이 사령관이 애니메이션에서는 초록색상의 장갑복을 입은 그레이 대위로 변경되었습니다. 케일럽 듀움의 성우는 레벨즈 시리즈의 성우 프레디 프린즈 주니어가 그대로 맡아서 살짝 걸걸한 목소리가 납니다. 현장으로 복귀한 에코의 장갑복은 과거 클론전쟁 시리즈 취소 직후에 데이브 필로니가 설정화로 공개한 적이 있었습니다. 여담이지만 에코의 머리에는 제국의 역습 속 로봇처럼 외장 장비가 달려있습니다. 시스의 복수 속 우타파우 전투가 언급됩니다.
Jedi General Obi-Wan Kenobi has found and engaged General Grievous on Utapau. Just happened.
모든 공화국군의 통신 채널로 육십육 호 명령이 발동됩니다.
The comm channels repeat one directive. Execute Order sixty-six.
하지만 배드배치 대원들은 영향을 받지 않는데요.
Yeah, I heard that too. What's Order sixty-six?
아예 명령의 존재 자체를 모르는 것을 보면 무의식 중에 육십육 호 명령이라는 패스워드가 클론들의 인격을 변경하는 장치로 쓰인 것 같습니다.
I am not certain.
데파 빌라바의 사망씬이 등장합니다. 역시 코믹스 이야기를 retcon하였는데요. 레벨즈 시리즈에서 그랜드 인퀴지터가 언급한 장면이기도 합니다. 크로스헤어가 읊조리는 대사, 훌륭한 군인은 명령을 따른다는 육 시즌에서 텁을 시작으로 클론들이 되뇌인 대사입니다.
Good soldiers follow orders. Good soldiers follow orders.
클론전쟁 종전기에 활약한 전투기인 V윙 요격기가 등장합니다. 카미노를 배경으로 여성 제다이의 시신이 등장합니다. 정황상 샤크티로 추정되긴 하지만 광선검 모양이나 손의 색이 약간 다릅니다. 카미노 방위대의 대원들이 간간히 쇼에서 보입니다. 에코는 스카코 마이너에서의 부상으로 인간보다는 기계에 훨씬 더 가까워졌다는 설명이 나옵니다. 기술조합의 와탄보가 생포 당시 에코의 인격 제어를 포함한 성격을 초기화시켰고 이러한 점 때문에 육십육 호 명령을 수행하지 않았다는 설명도 있습니다. 시스의 복수 속 팰퍼틴의 연설이 그대로 등장합니다. 이때 배경으로 임페리얼 마치가 깔려 있습니다. 오메가가 착용 중인 복장은 날라세 박사의 그것과 동일합니다. 직속 의료부관이라 그런 듯합니다. 공화국군의 누급 강습 왕복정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클론 전쟁기의 색은 없어지고 회백색을 띠고 있습니다. 유로프 타킨이 일방적으로 카미노인들에게 클론 병사의 생산에 회의적인 정책을 보여줍니다. 원가의 절반 정도면 클론 트루퍼들을 계속 사용하겠다고 말하고 제국과 카미노 정부 사이에 마찰이 시작됩니다. 과거에는 카미노인들이 클론 폐기에 반발하여 반란을 일으킨 적이 있습니다. 분석 드로이드인 에이지가 등장합니다.
에코의 둘도 없는 동기였던 파이브스를 도왔던 바로 그 드로이드입니다. 오메가의 과거를 짐작하게 하는 대사가 등장합니다. 오메가는 자신이 기계에 얽매여 있는 걸 싫어한다고 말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두 가지 가설이 있는데, 첫째는 기계로 미디클로리언을 주입받았다는 설과 두 번째는 그냥 유전자 변형을 거쳤을 당시의 설명이라는 설이 있습니다. 에코가 큰 부상을 입었던 시타델 작전이 언급됩니다. 또한 타킨이 아직 대모프가 아닌 제독이라는 묘사도 있습니다. 클론전쟁 초기에 나왔던 카미노 훈련소가 다시 등장합니다. 다만 클론전쟁에 나왔던 훈련장에 비해서 더 어둡고 칙칙해졌습니다. 초기형 다크트루퍼로 추정되는 신형 드로이드가 등장합니다. 카미노 행성에 있는 것으로 보아 클론을 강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연구 중이던 드로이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행성 온데론의 분리파 반군이 언급됩니다. 제국은 클론전쟁 종전 이후에도 지역 반란군들을 분리파 세력이라고 언급합니다. 온데론은 현행 캐논 세계관에서 은하계 최초로 은하제국의 반기를 든 장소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쏘우게레라가 이끄는 온데론 반군이 등장합니다. 민주주의와 공화국을 위해 투쟁하는 자들이라고 스스로를 칭합니다. 쏘우게레라는 클론전쟁 시리즈에서 처음 등장해서 레벨즈, 폴른오더, 로그원 등지에 등장한 캐릭터입니다. 아나킨 스카이워커와 렉스, 아소카가 직접 그들에게 전투법을 가르쳤습니다. 내전이라는 의미의 Civil War라는 말이 처음 등장합니다. 새로운 희망의 오프닝에 나온 말이자 반군연맹과 은하제국 사이의 치열한 전쟁을 의미하는 은하내전이라는 의미로 이어집니다. 소우가 언급한 희생된 자들에는 그의 누이인 스틸라 게레라도 있습니다. 제국 측의 정탐 드로이드가 등장합니다. 제국의 역습에서 처음 등장한 기체입니다. 오메가의 특수 능력 중 하나가 뛰어난 직감이라는 언급이 나옵니다. 그걸 증명하듯 오메가가 크로스헤어의 감정을 알고 있다는 떡밥이 나오는데요. 또한 오메가가 거의 순간적으로 배드배치 대원들의 행동을 따라하는 장면들이 쇼 내내 등장합니다. 크로스헤어의 군번이 씨티 구구공사라는 언급이 있습니다. 클론 코만도의 군번은 보통 알씨 아니면 씨씨로 시작하기 때문에 이들이 진짜 클론 코만도는 아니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크로스헤어는 뛰어난 직감과 감각 때문에 inhibitor 칩, 그러니까 생체 칩의 영향을 받는다는 설정이 나옵니다. 레커가 가진 투카 인형은 룰라라고 합니다. 투카 고양이를 모델로 만들어진 이런 인형은 은하계 각지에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인형입니다. 크로스헤어의 새 복장은 데스트루퍼 장갑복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녹색 렌즈와 벨트가 가장 큰 공통점입니다. 오메가의 타고난 사격술이 묘사됩니다. 장고펫의 클론인 탓도 있겠지만 뛰어난 직감의 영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날라세 박사가 제국을 방해하는 행동을 직접 해보입니다. 단순한 의견 차이가 아니라 적극적인 형태의 반항이 카미노인 전체의 입장과 동일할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배드배치 대원들로 슈퍼솔저를 육성하려는 의도가 무엇인지도 아직 모릅니다. 제이십구는 셀루카미 행성이 있는 성구입니다. 또한 스타워즈 내에서 어러벳이가 아닌 알파벳이 직접적으로 언급된 적은 많이 없기에 살짝 이례적입니다. 구세계관 당시 장고펫의 누나인 알라펫은 데스워치에게 납치된 이후 공화국 감옥에 구금되어 있었는데 육십육 호 명령 이후 클론 코만도 오메가 분대와 아크트루퍼가 포함된 칼스키라타의 집단에 의해 구조됩니다. 외형도 외형이지만 전체적인 아이디어가 오메가와 배드배치 이야기와 닮아 있습니다.